국내 카지노 업계의 1위인 파라다이스의 대표이사 박병룡 씨의 이름도 나왔습니다. 박 대표는 파라다이스 그룹의 재무통으로 전문 경영인 자리까지 오른 인물이고 오너는 따로 있습니다. 박 씨의 경우 페이퍼 컴퍼니의 실소유주가 아니라 관리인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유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나마 로펌인 모색 폰세카 유출 데이터에서 발견된 페이퍼컴퍼니 엔젤 캐피털 리미티드. 1998년 1월 22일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설립된 이 회사의 주요 활동은 스위스 취리히에 있는 크레디트 스위스 은행에 자산을 예치해 놓기 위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설립 당시 주주를 bearer로 해놔 이 회사의 소유주가 누군지 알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무기명 주식을 발행해 회사의 주주를 익명으로 감춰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 수상한 회사의 이사로 박병룡이란 한국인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박 씨는 회사 설립 후 약 20일 뒤 이사로 등재됐습니다. 박 씨가 제출한 여권 사본에 나타난 생년월일과 사진을 통해 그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파라다이스 박병룡 대표이사 사장입니다. 국내 최대 카지노 업체인 파라다이스 그룹. 호텔, 레저, 제조업 등을 아우르며 약 2조 원대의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1996년 파라다이스 그룹의 기획조정실 이사로 입사한 박 대표는 최고 재무책임자를 지내는 등 주로 재무통으로 활동했습니다. 박 대표는 이 수상한 페이퍼 컴퍼니와 어떤 관계일까요? 설립 당시 무기명 주식으로 소유주를 감췄던 이 회사는 2003년 6월 주주를 교체합니다. 이번에는 두 명의 차명주주에게 각각 한 주씩을 발행했습니다. 이 차명주주 서비스를 제공해준 건 스위스은행 크레딧 스위스의 영국령 채널제도 건지섬 지점입니다. 이 은행은 지난 2015년 3월 모색 폰세카에 자신들 대신 차명주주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지 문의합니다. 모색 폰세카는 가능하다며 비용은 차명주주 한 명당 1년에 $1,500가 든다고 답합니다. 회사의 진짜 소유주가 복잡한 신분 세탁을 통해 자신의 정체를 철저히 숨기는 동안 박병룡 씨는 계속 이사로 이름이 올라 있었습니다. 마치 정체를 숨겨야 하는 누군가의 관리인 역할을 맡은 것처럼 보입니다. 크레딧 스위스 은행에 자산을 예치하기 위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든 그 누군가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파라다이스가 코스닥 상장을 처음 시도한 건 1999년. 이 유령회사는 그 한 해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2002년 11월 파라다이스 그룹은 5번의 시도 끝에 마침내 코스닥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회장이었던 파라다이스 그룹의 창업주 고 전락원 회장은 상장으로 3천억 원에 달하는 주식을 보유하게 돼 코스닥 최고 갑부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불과 7개월 뒤인 2003년 6월 박병룡 씨가 이사로 있는 이 수상한 페이퍼 컴퍼니의 주주 변동이 이루어진 겁니다. 혹시 오너 일가의 자산 관리를 위해 만든 페이퍼 컴퍼니인 건 아닐까요? 취재진은 박 대표를 만나 어떤 목적으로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는지 물었습니다. 박 대표는 파라다이스 입사 이전에 근무한 전 직장에서 펀드 운영 목적으로 만든 페이퍼 컴퍼니에 이름만 빌려줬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파라다이스 그룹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로 이제 우리 회사 사람들이 부탁을 많이 한 거죠. 아니면 그만둬도 부탁을 했을 때도 결국 펀드니까 펀드 운영이 99%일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박 대표가 전 직장을 그만둔 시점은 96년, 페이퍼 컴퍼니가 만들어진 시점은 98년입니다. 퇴사한 지 2년이나 된 직원의 이름을 도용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다는 설명은 쉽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더구나 전 직장은 99년 도이체방크에 합병돼 사라졌는데 문제의 페이퍼 컴퍼니는 적어도 모색 폰세카 자료가 유출된 2015년까지 살아있었습니다. 더구나 모색 폰세카 유출 자료엔 박 대표가 2006년에 발급받은 여권까지 발견됐습니다. 96년에 퇴사한 전 직장의 페이퍼 컴퍼니 운용을 돕기 위해 왜 10년 뒤까지 여권 사본을 보내주었냐는 질문에 박 대표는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했습니다.
2006년 이후에 어느 시점에 대표님께서 이게 이쪽에서 뭐 사본을 달라라고 하니까 주신 것 같은데.
뭐 그랬어. 근데 그거는 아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제가 이 펀드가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게 뭐 이거 하나를 하는 거 아니라 그 당시에는 우리가 그럼 이 친구 그때 제가 크레딧 스위스를 만나서 한 적은 없고.
각종 불법 외환거래와 탈세의 온상으로 알려진 카지노 업계. 그동안 파라다이스 그룹은 카지노와 관련된 어두운 이미지를 탈피하려고 종합 서비스 기업임을 내세우며 투명 경영을 강조해왔습니다. 이번에 드러난 수상한 페이퍼 컴퍼니와 스위스 계좌가 파라다이스 그룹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투명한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타파 이유정입니다.